그렇기 때문에 다시 2차 승부치기로 접어들었는데, 자, 계속되는 공격,
네. 네. 얇은 두께.
얇게,
옆돌리기 정확합니다. 4점 연속.
자, 4점. 현재 스코어 상에 6대2라고 나와 있습니다. 1차 승부치기 그 점수와 2차 승부치기 그 합산 점수이기 때문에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네.
지금 현재 4득점, 그래서 1차 시기 2득점, 그래서 6점. 이제는 황영범 선수가 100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네요.
네. 이렇게 4점 이상을 만들면 조금씩 이제 네.
접어들었는데, 자, 계속되는 공격,
얇은 두께.
얇게,
옆돌리기 정확합니다. 4점 연속.
자, 4점. 현재 스코어 상에 6대2라고 나와 있습니다. 1차 승부치기 그 점수와 2차 승부치기 그 합산 점수이기 때문에 착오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네.
지금 현재 4득점, 그래서 1차 시기 2득점, 그래서 6점. 이제는 황영범 선수가 100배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네요.
네. 이렇게 4점 이상을 만들면 조금씩 이제.